저대로 안 부러졌나봐. 이해트가 없어, 저기.
휘발유가 지금
응?
거의 안 묻었잖아, 휘발유가. 예?
안 묻었어.
어. 아, 불은 잘 들어와요. 휘발유가 지금,
소리지를 못해. 빼내뜨고 새로 해도 안 되고. 기름이 들어가면, 기름을 들어가.
예? 이렇게 일로 연결해가지고,
어. 기름이 나와.
나와요?
그럼.
이렇게 하면 쓰고, 예?
응. 봐봐, 여기 물 나오지.
예.
기름이 안 나오면 기름이 묻었어?
이러면 기름이 안 나오고, 안 나오잖아. 아, 예, 조금 있다가, 여긴 정상이네.
어, 이상해, 그럼.
아, 여긴 정상이고, 막힐 수도 있잖아요, 여기에.
거기, 응. 봐봐, 막힐 게 있어, 거기?
응?
거기 어디가 막힐 수가 있는 게?
일로 기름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?
안 나와?
응?
그럼 여기서 몇 개 따는 게?
응, 응.
여기서? 이쪽으로 안 나온다, 올라 안 나온다.
아니, 여기서 하면은 이쪽으로 나와야지.
왜? 이쪽으로?
그 구멍으로.
응. 어쩐지 시동이 왜 안 걸리는 건지 도대체 왜 안 걸려.
응? 여기서 지금 뿌리면은 일로 요 구멍으로 나와서 엔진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 일로 지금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.
응. 그렇지. 당겨줘야지.
일로 이제 뚫어가지고요. 통하게 만들고요.
아이고. 응. 맞아. 관리기가 고장 나가지고 어쩔 수 없지. 내일은 내일 뭐, 23일 날이야. 응. 안 크네.
여기까지 침이 나오는데요. 이제 청소를 해가지고.
예. 나와요, 이제?
아, 침으로 뚫었어요. 한번 이제 해봐요. 이거 맞춰가지고, 예.
맞춰서 다시?
어?
다시 가스게트가 다 터졌어.
가스게트가 여기 있어요. 나오잖아.
나오면 좋죠.
어? 아, 금방 나오는 거 봤어요.
어이구.
뭐 뿌려가지고, 이렇게 봐요. 뿌려서, 어?
나오잖아. 어제도 나왔는데.
나왔다니까, 일로. 여기서 뿌려가지고 한번 해보면 막 하고, 예, 품었다고요. 예. 해봐요.
이쪽으로 나온 것 같은데? 일로 나오잖아.
맞아요. 글로 나오는 거예요.
응.
거긴 잘 나오고. 어?
응.
뜯어내고,
응. 이거 어제 이렇게 해서 내가 맞춰서 했는데.
어? 아, 그것도 괜찮아요? 응. 이렇게.
응.
이렇게. 응.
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?
응.
응.
그렇지? 응.
애들 다? 아이. <laughs> 그래도 애들 해주는 게 고맙, 그런 거지. 얼마나 행복하고. 갑자기 요즘 뭐,
이만해, 이게 이렇게?
반찬 좀 있는 거 해서 맨날 귀찮아서 그러다 내가 얼마나 고생하는지. 아니, 지금은 뭐, 후광하는 거 몸이 안 따르고.
그래, 알았어. 응, 그래. 이따 1시 정도 올게요?
그 소리 있는 거?
에어클리너 이걸 껴가지고, 이걸 여기서부터 껴가지고,
응? 응. 응. 가시겠 끼야지 또. 여기 가시겠도 있는데. 왜 안 나오네?
초크레버 끼고, 시동을 쪽에 당기고, 밀고, 연료에서 끼고, 성공을 할 거냐? 압축은 있네.
대충 하는 거 뭐 똑같은 거 하는 건데.
비가 많이 나와요.
응?
한 통이 좀 있으면 되나 봐.
응?
수리비가 많이 나온다고.
선풍기? 나다온디?
아.